안녕하세요, 알려줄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차량 르노삼성 올 뉴 SM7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차량 르노삼성 올 뉴 SM7 2.5 SE 모델입니다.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되시고요. 양쪽으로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내비, 후방 카메라, 뒷열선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12년식 11년 12월 6일날 최초 등록했고 현재 지금 주행거리가 11만 9,762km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570만원입니다. 네, 이 차량 엔진 미션 쪽 올량호 판정 받았지만 외판 단순 교환이 꽤 잡혀 있습니다. 본네트 단순 교환이 있고요. 운전석 쪽으로 휀다, 그 다음에 앞문, 뒷문까지 교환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빛을 받아서 그런지 <laughs> 차량이 굉장히 깔끔해 보이네요. 외판 특이사항은 현재로서는 없고 있었던 미비된 부분들은 저희가 판금 도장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본네트부터 보시겠습니다. 본네트 하단부 범퍼, 안개등 라이트까지 특이사항 없습니다. 네, 운전석 쪽 측면입니다. 이쪽이 교환된 부위인데요. 이격이 크게 없이 색깔은 조금 다르지만 타시는 데는 그렇게 불편한 점은 없으실 것 같고 <laughs> 단차 이격 전혀 없고 깔끔하게 잘 맞교환이 되어 있고 휠 스크래치는 네 짝 다 조금씩 존재를 합니다. 세월의 흔적은 조금 있다는 점 감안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후면부 보겠습니다. 테일 램프, SM7의 시그니처, 이 뒷모습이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자, 하단부 범퍼까지 특이사항 없습니다. 네, 트렁크 담아 보겠습니다. 요 필러 라인이랑 트렁크 오픈 버튼이랑 연결을 해놨어요. 이거 아주 센스 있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오픈해 보겠습니다. 또 SM7의 또 장점, 이 트렁크 적재 공간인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골프백 한 2개 이상은 거뜬하게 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 밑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확인됩니다. 네, 조수석 쪽 측면입니다. 도장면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앞쪽까지 외판 특이사항 없습니다. 네, 2열 공간입니다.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맞춤 코일 매트를 깔끔하게 잘 깔아 놓으셨고, 뒤쪽은 세월에 비해서 연식에 비해서 사용감이 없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열선까지 확인이 됩니다. 자, 운전석 쪽입니다. 트렁크 주유구 버튼, 윈도우 관련 스위치, 전동 접이식 백미러 스위치 확인됩니다. 그 위쪽으로는 열선 시트, 전동 시트까지 확인됩니다. 앞쪽도 저 뒤쪽과 마찬가지로 맞춤 코일 매트를 깔아 놓으셨습니다. 오, 굉장히 깔끔하고 이뻐 보이네요. 자, 운전석 다음 보겠습니다. 핸들 사용감 많이 없고요. 그 앞쪽으로 센터 fascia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스타트 버튼, 그 다음에 공조 관련 스위치, 각종 오토 에어컨, 밑쪽으로는 크루즈 관련 스위치, 스포츠 모드로 바꿀 수 있는 레버 확인되고, 키가 두 벌 확인됩니다. 그 밑쪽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확인되고, 컵홀더 두 가지 깔끔하게 확인됩니다. 자, 거울등, 그 밑에 전조등과 하이패스, 이쪽도 양쪽 거울 특이사항 없고 이상 없고 등도 잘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글러브 박스 안쪽에 사용설명서와 이 글러브 박스를 잠글 수 있는 키, 이런 게 보통 없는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laughs> 전차주분의 아주 성격이 잘 드러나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안쪽 박스까지, 글러브 박스까지 확인됩니다. AUX 단자와 충전할 수 있는 포트 꽂혀 있고요. 네, 이번 영상은 간만에 중고차 구입 시 가장 중요한 시운전 테스트를 나와봤는데요. 휘발유 모델이라 그런지 정숙성이 괜찮습니다. 그렇게 막 인기 차종은 아니었지만 정말 싼 가격에 이런 중대형 차량을 탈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가성비가 이만큼 좋은 차량이 몇 대 없을 것 같아요. 국내 중고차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요철 구간 테스트 아주 스무스하게 통과가 잘 되고, 실내로 유입되는 소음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셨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한 번 더 요철 구간, 굉장히 정숙합니다. 차량 컨디션이 훌륭한 것 같아요. 연식 키로수 대비 가격 대비 정말 차 상태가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네, 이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차량 All New SM7, 이 정도 가격대에 중대형 세단을 탈 수 있다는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고, 추가 옵션이 실속 옵션들로 꽉꽉 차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차량 상태 굉장히 깔끔했고요. 오늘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으면 영상에 있는 번호나 아래에 있는 링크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고요. 저희 언제나 알려줄카 좋아요, 구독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가성비 좋은 차량, 깨끗한 차량, 이쁜 차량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